거야?
안 매워.
약간, 약간 겨자니까 살짝
이거 안 매운 거야?
야, 넌 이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매울 순 있어.
그거는 아빠 주고.
아니야, 니네 둘이 먹으라니까.
맛있나 보다.
응, 많이 먹어라.
엄마가 정성을 들였다.
그래, 엄마가 잘 치대가지고.
여기가 너무 아픈 거야.
왜, 치대서?
계속 이렇게 때리고.
화풀이 좀 했어?
아, 아니, 화가 안 풀려. 그리고 그냥 빨래, 빨래를, 뭐지, 빨래때다 이렇게 하듯이 문질렀거든.
어, 어,
응, 여기 너무 아프고, 추, 이게 얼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치대니까 아파.
어. 더 녹여서 하지.
어, 그냥 잘 되길래 그냥 했지.
어,
음, 그러면서 이제 녹으면서 이게 탈기가 생기더라고.
어, 잘했어. 아, 나 맛있어?
소고기는 다 쓰고 돼지고기는 삼분의 일만 썼어.
내가 해 먹어보니까 소, 소 삼에 돼지고기 칠이 제일 맛있더라.
반반이야. 아니, 반반 했거든? 뭐 반반이야.
음. 그러니까 반반하면 이렇게 좀 더 어디 단단한 식감이고
음. 돼지가 더 많이 들어가면 더 부드러운가?
좀 더 부드럽고 뭐지 좀 흐물어지는 그런 식감이 되고.
기름, 기름기 때문이구나.
음.
음.
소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서 좀 단단한 식감이 되고.
음. 생각보다 돼지 냄새가 안 나네. 고기 냄새가.
응?
응? 돼지 여기 냄새 올라올 줄 알았는데.
음, 잘 구우면 또 그렇게 안 나고. 네가 또 많이
응.
응?
응?
뭐 브로콜리
브로콜리 아니야? 맛있어? 잘 어울리지? 엄마 잘 어울린다 했잖아. 근데 너 밥 먹어, 아성아.
머스타드가 더 있나? 냉장고에? 냉장고에 머스타드가 더 있나?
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이 머스타드가 아닐 텐데. 유통기한을 봐야겠다.
근데 이것도 유통기한 이십 일 지났어.
엄마 이거 다 주세요.
머스타드?
맛있어요.
맛있어요?
아, 이거는 갈릭 디핑 소스.
난.
아니야 아니야 앉아서 어 고기 들고 어디 가나 어디 갈 거 없, 없대.
없어, 없어.
다 먹었대. 이거 이거 그냥 찍어 먹어야 돼.
아성이 없어, 없어.
없대.
없어.
우리 다음에 사자. 머스타드. 아니 그걸, 그걸 왜 찍어?
없다. 다 먹었네.
여보 앉아 먹어 먹어.